오늘의 돈이 되는 해외 경제 소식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미국 정부의 셧다운 해제 기대감에 힘입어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대거 반등에 나섰습니다. 미국 상원은 셧다운 해제를 위한 예비적 절차를 통과시켰고 금명간 수정된 법안에 대해 최종 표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선 예비적 절차가 60대 40으로 통과한 만큼 상원의 표결 통과는 유력합니다. 이후 해당 법안은 하원에서 다시 표결을 거친 다음 대통령의 최종 서명을 통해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하원의 과반이 집권 여당인 공화당이 차지하고 있으며 백악관도 상원의 결정에 지지를 보낸 만큼 이르면 금주 내 셧다운 해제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 미국 정부 기능 정상화와 함께 재무부는 그간 제한됐던 세출을 집행할 수 있으며 이는 시중 유동성과 실물 경기에도 긍정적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불어 그간 발표가 지속 밀려왔던 각종 경제지표 또한 셧다운 해제 이후 공개되기 시작하면서 관련 불확실성도 낮춰질 전망입니다. 다수 연준 위원들은 경제지표가 공개되지 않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 결정을 서두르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입장을 그간 내비쳐오기도 했습니다. 이날 S&P 500은 전일 대비 1.54%, 다우는 0.81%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2.27%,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3.02% 오르면서 여타 지수 대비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IT와 커뮤니케이션이 3% 가까이 상승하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반면 필수 소비재, 부동산, 유틸리티 등 방어주 섹터는 소폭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일제히 반등했습니다. 엔비디아가 5.79%, 알파벳이 4.04% 오르면서 시세를 주도한 가운데 테슬라도 3.66% 올랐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그리고 메타도 2% 전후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 AI 테마 대표주인 팔란티어도 8.81% 오르면서 S&P 500 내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후퇴하면서 국채 가격은 하락, 금리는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미 국채 10년물은 이날 전일비 2.3bp 오른 4.12%, 2년물은 3.1bp 오른 3.59%로 마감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약보합세, WTI 유가는 강보합세로 종가를 형성했습니다.